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오늘 힐링 다육에 나와서 예쁜 아이들 여러분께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더운 날 어떻게 지내시는지요? 저는 다육이 구경하면서 더위를 잘 이겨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예쁜 다육이 보면서 기운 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12종이 모여서 79,000원인데 59,000원으로 돼 있네요. 이 아이는 81번이라고 적혀 있고요. 하나하나 소개해 볼게요. 자, 이 아이는 멕시코 스노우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3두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 하나가 7,000원인가 봐요. 그 사장님이 이거 단품을 하나하나 이렇게 팔던 건데 모아가지고 이렇게 한꺼번에 모둠 세트로 만드는 거랍니다. 자, 멕시코 스노우볼 이렇게 3두로 있고요. 그 다음 옆에 아이는 화이트 미니마가 얘도 3두네요. 5,000원 돼 있고요. 이렇게 3두가 이렇게 서로 딱 이렇게 모여 가지고 있습니다. 삼각형을 딱 이루면서 이렇게 화이트 미니마 색감도 가에 예쁘게 아직 물이 남아 있네요. 자, 화이트 미니마이고요. 그 다음에는 티피입니다. 티피도 얼굴수가 많습니다. 여기 꼬맹이 애기도 있고요. 이렇게 얼굴에 뺑 돌려보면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요거 짱짱한데요. 안에 목대도 있고요. 자, 요렇게 티피 요게 5,000원 돼 있네요. 예쁩니다. 자, 그 다음 여기는 오리온입니다. 야, 오리온 요 가쪽으로 한번 보세요. 잎 가장자리에 빨갛게 이렇게 돼 있네요. 5,000원이고요. 쌍도로 돼 있습니다. 자, 요렇게 색감 보세요. 예쁘죠? 제가 그전에는 폰이 좀 안 좋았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새 폰 바꾸면서 영상 올릴 때 실수도 했지만은 요렇게 화면이 좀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 조카가 또 이모가 그 유튜브 한다고 좋은 폰을 하나 선물 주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좋은 폰으로 찍고 있습니다. 자, 요거 수련입니다.
자, 수련이 8,000원이네요. 자, 색감이 은은하게 예쁘죠? 자, 수련이고요. 자, 그 다음 옆에 아이는 여미월입니다. 여미월이 6,000원 돼 있네요. 야, 여미월도 저희 집에는 약간 초록으로 돼 있는데 얘는 묵둥이네요. 아주 많이 다져져 가지고 목대도 좋고, 목대 보이시죠? 그죠? 요렇게 짱짱하네요. 자, 예쁩니다. 그 다음에 옆에 아이는 모닝듀네요. 모닝듀가 7,000원이요. 자, 요렇게 얼굴이 이렇게 짱짱하게 예쁘게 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온슬로우입니다. 온슬로우 6,000원 되어 있네요. 쌍두로 요렇게 노랗게 물 들어가지고 이렇게 예쁩니다. 자, 온슬로우도 아주 짱짱하네요. 안에 목대도 쫙 있고요. 키가 좀 작긴 해도 예쁘네요. 자, 온슬로우고요. 그 다음에 요 뒤에 아이는 스피카입니다. 스피카가 10,000원 돼 있네요. 스피카가 얼굴을 여기로 한번 돌려볼까요? 요렇게 요렇게 요것도 색감이 예쁘죠? 자, 요렇게 스피카가 10,000원 요렇게 돼 있네요. 두 얼굴을 요렇게 가지고 있고요. 다음 옆에 아이는 블루엘프입니다. 블루엘프가 키 작은 아이 두 개 요렇게 있고 키 큰 아이 두 개가 있고 요렇게 조화를 이루고 있네요. 블루엘프가 5,000원 돼 있네요. 야, 요거 나중에 가을 돼 가지고 조금 목대 있는, 키가 조금 있는 롱분 같은 데다가 딱 심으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지금 풀분이라서 아직 조금 모양새는 조금 덜 납니다. 예쁜 롱분에 딱 심으면 참 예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옆에 아이는 다빈치 코드네요. 다빈치 코드가 8,000원 돼 있습니다. 다빈치 코드 색감이 참 은은하니 예쁘죠? 아, 뽀얗게 분도 바르고 가쪽으로 빨간 립스틱 바른 것처럼 살짝 요렇게 색깔을 두르고 있네요. 자, 다빈치 코드 목대 한번 볼게요. 자, 목대가 이렇습니다. 아이들이 전부 다 묵어서 좀 짱짱합니다. 색깔이 요렇게 이쁘죠? 그 다음에 여기는 핑크루비입니다. 핑크루비도 색깔만 보세요. 아우, 예뻐요. 자, 요거는 7,000원 돼 있네요. 여기는 핑크루비는 새 얼굴을 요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야, 색감이 참 예쁩니다.
자, 요렇게 한 세트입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핑크루비, 다빈치 코드, 블루엘프, 스피카, 그 다음에 온슬로우, 모닝듀, 여미월, 수련, 그 다음에 오리온, 티피, 화이트 미니마, 멕시코 스노우볼 이렇게 해가지고 모두 12종에 이 가격이 79,000원입니다. 그런데 59,000원에 해주신답니다. 사장님이 이제 묶음으로 한다고 이번에 요거 특별히 요거를 내놓은 겁니다. 요렇게 세트 구성해 가지고 요런 게 5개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보시고요. 이 아이들이 12종에 59,000원 같으면 일단 개수를 떠나서 이 애들이 대체적으로 좀 짱짱하게 묵은 아이들이 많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잘 보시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82번입니다. 82번도 12종, 여기가 84,000원인데 62,000원으로 되어 있네요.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화월야가 있네요. 화월야가 7,000원 되어 있습니다. 자, 색감만 보세요. 두 얼굴이 이렇게 예쁘게 있습니다. 자, 화월야가 7,000원 있고요. 그 다음에 비안트가 5,000원 있네요. 비안트가 얼굴이 여기도 있고 이렇게 세 개가 있고요. 여기 안에도 애기가 나오는 것 같긴 해요. 자, 이렇게 얼굴 3개짜리 요 비안트가 5,000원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는 몽블랑이네요. 몽블랑이 5,000원 되어 있습니다. 자, 몽블랑이 로라하고도 조금 닮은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는 속에 목대도 요렇게 있네요. 자, 몽블랑이 요렇게 요걸 단품으로 팔 때는 5,000원에 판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은 단품으로는 하지 않고 이렇게 모든 세트로만 지금 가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에쿠스입니다. 자동차 이름하고 똑같네요. 자, 요렇게 얼굴이 아주 많네요. 이렇게 색감도 예쁘고, 자, 얼굴 수도 좀 많네요. 자, 이 아이가 에쿠스 5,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뒤 아이는 원종 자라고사입니다. 원종 자라고사 요렇게 쌍두로 요렇게 자라고 있네요. 여기도 끝부분에 색감이 조금 있고요. 손톱은 쭉쭉 세우고 이렇게 있습니다. 쭉쭉 뻗어가지고요. 자, 원종 자라고사가 5,000원이었고요. 그 다음 여기 베이비핑거가 5,000원입니다. 베이비핑거 색감 한번 보세요. 아유, 예쁩니다.
진짜 제목을 어떻게 이렇게 잘 지을까요? 그죠? 베이비 핑거. 아, 참. 자, 요렇게 베이비 핑거가 5,000원이고요. 색감도 예쁘죠? 자, 옆에 폴리스카이입니다. 폴리스카이가 7,000원이요. 야, 요거는 끝부분만 요렇게 일부러 꼭 색칠해 둔 듯이 요렇게 물이 들었네요. 아주 예쁩니다. 자, 폴리스카이가 7,000원이고요. 그 다음 옆에 아이는 메비나입니다. 메비나가 얼굴수가 한 8개 보이네요. 이렇게 전체 한번 보세요. 요렇게 해서, 자, 메비나가 7,000원 되어 있습니다. 한가운데 하나를 중심으로 가쪽으로 뺑 둘러서 이렇게 이쁜 얼굴들 하고 있죠. 자, 이게 메비나고요. 그 다음에 뒤에 볼게요. 자, 사보에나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보에나. 자, 얘네는 제가 자주 보던 아이는 아닌 것 같고요. 최근에 와서 이제 보게 됐습니다. 사보에나 8,000원 되어 있습니다. 두 얼굴을 이렇게 딱 가지고 있습니다. 사보에나. 그 다음에 핑크라우톱 이렇게 되어 있네요. 핑크라우톱 색감이 참 예쁩니다. 자, 이렇게 5,000원 되어 있네요. 여기 꽃대 자란 자리도 보이고요. 이렇게 색감이 예쁩니다. 핑크라우톱이 5,000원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키르히네아 이렇게 되어 있네요. 키르히네아가 10,000원. 자, 여기 자, 목대 보이시죠? 요렇게 목대도 있고 큰 얼굴이 하나 있고 옆에 작은 아이가 있고, 요거는 좀 독특합니다. 잎장 주변에 약간 그 솜털같이 그렇게 나 있네요. 짜잘하게 이렇게 카메라에서 잘 잡힐지 모르겠는데 약간 솜털처럼 짧게 이렇게 뽀얗게 솜털처럼 달고 있습니다. 보통 솜털 단 요런 아이들이 물을 좀 싫어하던데 맞는가 모르겠습니다. 자, 키르히네아가 10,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 옆에 아이는 러우철화입니다. 러우철화가 10,000원요. 야, 러우 색감이 어떻게 요럴까요? 저희 집은 요렇게 예쁘다가 다 빠졌거든요. 근데 여기는 아직 요렇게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러우철화가 요렇게, 자, 가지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색깔이 참 예쁘게 물들어 있죠. 자, 요렇게 이제 한 세트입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러우철화하고 키르히네아, 핑크라우톱, 사보에나, 메비나, 폴리스카이, 베이비핑거, 원종자라고사, 에쿠스, 몽블랑, 비안트, 화월야. 자, 요렇게 12종이 한 세트입니다. 요렇게 12종 한 세트가 모여서 자, 81번이고요. 84,000원인데 요거는 62,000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요렇게 싸게 판매할 때 여러분들이 한번 구매해 보시는 것도 그것도 뭐 경제적인 방법 아닌가 싶네요. 자세히 한번 살펴보세요. 자, 이 아이는 83번입니다. 자, 83번 12종이 모여서 79,000원이 59,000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83번도 소개해 볼게요. 자, 83번은 화이트 라인입니다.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요, 81번부터 83번까지 전체적으로 중복되지 않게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화이트 라인이, 야, 여기 한번 보세요. 아기들 쭉쭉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도 한번 돌려볼게요. 자, 여기도 작은 아이들이 이렇게 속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화이트 라인이고요. 요게 7,000원 되어 있네요. 자, 또 여기 옆에 아이 참 예쁘네요. 자, 이 아이는 핑크팁스네요. 핑크팁스가 5,000원이요. 아, 색깔만 보세요. 예쁘네요, 여기. 아, 얘는 목대도 좋은데, 아, 카메라로 비출 수가, 입장이 밑으로 있으니까 가려져 가지고 안 보입니다. 자, 핑크팁스 색깔만 보세요. 아, 예쁘죠? 자, 핑크팁스가 5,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옆에 아이는 알피니스 그레이라고 합니다. 알피니스 그레이가 5,000원이요. 얘는 얼굴이 4개로 구성되어 있네요. 아, 얘는 색감이 좀 독특합니다. 그리고 자, 뒤에 목대 보이시죠? 요렇게 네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알피니스 그레이가 5,000원이요. 그 다음 얘는 치와와 엔시스 7,000원 되어 있습니다. 자, 색감 한번 보세요. 치와와가 색감이 예쁘죠? 자, 요렇게 치와와 엔시스가 7,000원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뒤아이는 큐비 그로스티입니다. 8,000원이요. 얘도 색감이 예뻐요. 자, 큐비 그로스티가 8,000원이요. 밑에 여기도 작은 아이들도 많이 있네요.
뒤에도 작은 아이 숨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이름이 벤바디스입니다. 자, 벤바디스가 8,000원 되어 있네요. 얼굴이 5개 보이네요. 벤바디스도 아주 짱짱하니 괜찮습니다. 자, 벤바디스가 8,000원이고요. 그 다음 아보카도 크림입니다. 아보카도 크림이 5,000원 되어 있네요. 자, 요거 색감도 예쁘고요. 옆에 작은 아이가 하나 있고 여기 큰 아이가 하나 있고 이렇습니다. 아보카도 크림도 색감이 참 예쁘게 요대로 색 안 빠지고 이러고 있네요. 아보카도 크림이고요. 자, 이 아이 한번 보세요. 카시즈 드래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8,000원 되어 있는데 색감이 요렇게 빨갛게 예쁘게 물 잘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뒤에 한번 볼게요. 자, 목대 보이시죠? 야, 키는 작은데 목대는 아주 굵고 짱짱하네요. 그러니까 이번 구성된 아이들이 대체적으로 조금 묵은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 사장님 표현으로 치면 그 풀떼기, 어린아이들 풀떼기, 입만 크고 무성한 풀떼기 아이들이 아니고 얘네들은 묵어서 얼굴이 좀 작은 아이들, 그런 아이들이라고 합니다. 자, 샹그릴라가 8,000원이요. 샹그릴라 쭉 따라 올라가니까 여기 얼굴이 있고요. 목대가 쭉 길게 돼 있죠. 그리고 밑에 또 요렇게 키 작은 아이들도 있고요. 자, 요것도 아이고 예쁘네요. 작은 분에 심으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자, 샹그릴라가 8,000원입니다. 자, 여기 로라. 로라 얼굴이 참 큽니다. 야, 색감이 어떻게 이렇게 은은하게 잎장마다 색깔 조금씩 조금씩 다르게 이렇게 차이 나게 안쪽과 바깥쪽의 차이가 좀 있네요. 그죠? 이렇게 나는지 신기합니다. 로라가 5,000원 되어 있습니다. 얼굴이 상당히 큽니다. 자, 로라가 있고요. 그 다음 옆에 아이는 나나후쿠미니입니다. 나나후쿠미니가 10,000원 되어 있습니다. 야, 얼굴이 조그만해요. 이렇게 짱짱하게, 야, 묵었네요. 목대도 튼실하고 아주 짱짱하게 이렇게 크게 크고 있네요. 색깔 예쁘죠? 자, 요게 나나후쿠미니 10,000원입니다. 자, 그 다음 옆에는 이름이 견반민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금입니다. 자, 여기 잎장에 금 표시 나지요? 이렇게 줄이 쫙쫙 꺼져 있어 가지고 표시가 납니다. 그죠? 견반민금.
미인도 종류가 아주 많던데 또 요런 거는 또 제가 또 자주 못 보던 겁니다. 견반 미인금. 자, 목대가 요렇게 생겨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요렇게 견반 미인금입니다. 자, 그럼 83번 구성 한번 보여드릴게요. 견반 미인금하고 나나후쿠미니하고 로라, 그 다음에 샹그릴라, 카시즈 드래곤, 그 다음 아보카도 크림, 좀 빼먹었네요. 벤바디스, 그 다음에 큐비그로스티, 치와와인시스, 그 다음에 알피니스 그레이, 핑크팁스, 화이트라인, 요렇게 해가지고 12개가 모여서 자, 이 가격대로 하면 79,000원인데 59,000원으로 드린다고 합니다. 오늘은 요렇게 세 가지 종류만 모둠 세트 세 종류만 소개합니다. 자, 요렇게 이 아이가 83번입니다. 근데 요렇게 똑같은 세트를 5개씩 가지고 있거든요. 81번, 2번, 3번 전부 다 5개씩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고 서로 또 중복이 안 되니까 잘 보시고 제가 우리 집에 없는 아이들 위주로 요렇게 한번 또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작아도 묵둥이들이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그리고 또 다시 한번, 자, 주문은 항상 여기 힐링다육 여기 전화번호 보이시죠? 이쪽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항상 요즘 날씨가 좀 많이 안 좋고 그런데 여러분들 항상 더위에도 건강 잘 챙기시고 다육생활도 즐겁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